아, 그리고 여러분들 참고로 저 이번 시즌 경쟁전은 솔로 큐만 돌려서 랜덤 큐로 마스터 찍었습니다. 패배도 하면서 요렇게 올라오면서 마스터 찍었다는 거, 혹시라도 이제 뭐 홀릿 팀 큐로 버스 탄대 이러신 분들 계실까봐 어, 인증했습니다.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경쟁전 업데이트되고 점수 약간 좀 퍼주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전설 일도 바로 찍었고, 오, 레전더리 일 티어 추가했고요. 지금 랭크 부스터가 개편되면서 막 이백육십사 점씩 오릅니다. 아마 저도 마스터까지 쭉쭉 갈 것 같은데 일단 전설 티어 달성 보상 전설 스타드롭에서 신규 하이퍼차지 나와라! 아니, 반갑지가 않네. 아, 스킨 나온 거는 not bad인데, 아, 이거 신규 하이퍼차지 안 나오나 이거? 오, 그래도 제가 본계정에 샌디 스킨이 잠꾸러기밖에 없었는데 슈가러쉬 획득했습니다. 근데 또 제가 실력파 유튜버다 보니까 바로 마스터 달성했습니다. 야, 일단은 두 번째 경쟁전 시즌도 마스터 달성을 했고요. 이러면 전투카드도 플러스 일 티어 이렇게 획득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어제 업데이트 했는데 원래 랭크 부스터 시스템이 자기 달성 티어보다 마이너스 한 단계까지만 적용되는 문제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수정돼가지고 이제 전 시즌 마스터 찍으셨던 분들은 저처럼 마스터까지 그대로 랭크 부스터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가지고 마스터 달성이 나름 쉬운 편이긴 했는데 이번엔 제발 신규 하이퍼차지 나오길 바라면서 갑니다. 제발. 아 <laughs> 아, 나 또 상어 레온 스킨이야 이거? 아니 이거 정말 마스터 진짜 힘들게 찍었는데 스킨만 오지게 나오네 이거 전설 스타드롭에서. 이러면은 아껴놓은 의미가 없잖아. 아, 그리고 여러분들 참고로 저 이번 시즌 경쟁전은 솔로 큐만 돌려서 랜덤 큐로 마스터 찍었습니다. 패배도 하면서 요렇게 올라오면서 마스터 찍었다는 거, 혹시라도 이제 뭐 홀릿 팀 큐로 버스 탄대 이러신 분들 계실까봐 어, 인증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저 전설 스타드롭 하나 더 있습니다. 아, 제가 어제 스타필드 하남 벌룬 페스티벌 오픈하는 날 가서 전설 스타드롭 하나 또 선물 받아왔거든요. 아, 참고로 제가 스타필드 벌룬 페스티벌 행사에 관한 내용은 다음 주 화요일에 아마 열심히 제작해서 영상 올려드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관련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꼭 챙겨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러면 요거까지 한번 신규 하이퍼차지 노려보겠습니다. 제발 지금 세 개째다. 진짜 진짜 삼 트째인데 전설 세 번째에서 나와야 되는데. 나이스! 야, 이게 나온다고? 야, 이거 마스터 찍으면서도 못 얻었던 신규 하이퍼차지가 스타필드 벌룬 페스티벌 보상으로 나왔습니다. 아, 이거 진짜 아, 브롤스타즈 요즘 일 너무 잘해. 아무튼 이 틱의 신규 하이퍼차지는 머리 폭탄이 더 빠르게 돌진하고 폭발 시 여섯 개의 미니 지뢰를 남기는, 미니 지뢰라고 하지만 말도 안 되게 빅 지뢰인 뭐 그런 거를 남기는 스킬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잘 터트리려면 여러분들 틱 신화기어까지 꼭 장착하시는 게 또 좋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요 두 개 장착하고 달려볼 거고, 틱 같은 경우에는 셀프 수리랑 회복 기어를 같이 껴주는 세팅이 효율이 진짜 좋거든요. 게다가 생존기로 두 번째 가지까지 같이 써주시면 너무 좋은데 오늘 요 세팅으로 바로 한번 달려볼게요. 그럼 자, 마침 오늘 듀오 쇼다운 맵이 또 폭풍의 대지, 여기 틱 쓰기 나쁘지 않긴 하거든요. 근데 미코들이 너무 많네. 아, 이거 틱 암살자들이 너무 많은데 요거는 뭐 두 번째 가젯을 잘 활용해보는 걸로 하고, 자, 상단 같은 거는 오토 에임으로 먹어야 좀 잘 먹어지더라고요. 어, 근데 지금 비비 그거다. 비비 에이아이다. 이거 잡아야 된다. 오케이, 잡았고. 자, 우리 미코 살아주나요? 오케이, 살았고요. 오야, 잠깐만, 그럼 깜짝이야. 자, 틱 하이퍼차지가 얼마나 잘 차는지를 봐야겠는데, 어, 잠깐만. 봐, 자, 이거 튕겨내고, 그렇지, 폭딜 넣어주고, 그렇지, 잡았죠? 나이스. 자, 하이퍼차지 근데, 아, 빨리 차는 편은 아니다, 확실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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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얘네, 얘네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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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이거, 머리통, 머리통, 머리통. 아, 까비. 아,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 아, 미코 잡았어야 되는데. 이러면은 할만한데, 틱, 아, 저 키트, 키트, 자, 키트 지켜줘야 돼, 지켜줘야 돼. 우리, 우리 미코 지켜줘야 돼. 우리 미코, 제발, 우리 미코. 아, 잠깐만, 야, 아, 키트 온다. 아, 야, 야, 근데 키트 너무 센데. 와, 키트 너무 센데. 아니, 근데 하이퍼차지 너무 안 찬다. 아, 근데 전판은 제가 공격을 많이 못하긴 했어요. 이거 생각보다 딜 넣을 각이 많이 안 나와가지고 어, 하차 못 채우는 게 당연했고요. 제가 상자 먹을 수 있게 좀 지킬게요. 그렇지, 그렇지. 야금야금 때리면서 하차 채, 그렇지, 하차 채우자. 이거 하차 채우자. 자, 머리통 나이스. 머리통 나왔고요. 자, 다이너한테 가자. 다이너한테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뿅, 뿅. 그렇지. 다이너보단 길거든요. 이렇게 야금야금 때려주면서 그거, 어, 어, 야, 전, 전진? 야, 야, 어쩔 건데? 이거 어쩔 건데? 오케이, 우리 세연님 있고요. 오케이, 박치기, 박치기. 어, 야, 야, 머리통, 머리통, 머리통. 야, 머리통 일, 일해라. 머리통 일해라. 그렇지. 잡아줘. 야, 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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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내 거를 대놓고, 잠깐만. 야, 피해주고. 오, 우와, 잠깐, 오, 피해주고. 오케이, 그리고 회복기어랑 스타파워 이용해서 체력 금방 풀피 되는 거 보셨죠, 여러분들? 이게, 어, 틱 조합에서는 진짜 좋은 국룰 조합입니다. 회복기어에 일 스파 이러면은 피 금방 채우고요. 야, 근데 나, 나, 야, 잠깐만. 야, 어, 야, 이거 안젤로 잡아야 된다. 안젤로, 안, 야, 안젤로 못 잡았어? 아, 근데 이러면은 그, 어, 어디 가니? 잡아주고. 아니, 근데 하이퍼차지를 쇼다운에서 채우기가 너무 힘들다. 이거 생각보다 어, 많이 때려야 돼가지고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제가 보기에는 삼 대 삼은 해야 하이퍼차지를 쓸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 아니, 팽! 아니, 머리통, 머리통, 어, 박치기. 아, 아니야, 얘들아, 얘들아. 아니, 얘들아, 괜, 괜찮아? 하차공 나온다, 하차공. 하차, 하차공, 하차공. 박치기.
어, 잠깐, 야, 내 머리통 어디 어디 갔어? 아니 잠깐만, 하차 힘들게 썼는데 야, 어디 갔냐? 어, 근데 방금 어, 지뢰 지뢰. 어, 잠깐만. 아, 야. 어, 근데 확실히 전판 보니까 하이퍼차지 궁극기에서 나온 그 미니 지뢰의 데미지가 어, 상당했습니다. 제가 잠깐 지나가는 것만 못 봤, 지나가는 것만 봤는데 삼천팔백인가 데미지 나왔던 것 같거든요. 어, 자, 일단 상대방 상근접이라서 머리통 박치기는 쉬울 수 있어. 머리통 박치기는. 그렇지, 이런 식으로 머리통 박치기 하다 보면 하이퍼차지 금방 채울 수가 있거든요. 자, 불, 불 조심. 자나깨나 불 조심. 자, 불 조심. 어우, 야, 야, 어우, 야, 밀어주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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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나이스. 어, 야, 깜짝이야. 와, 야, 불 뭐야 이거. 와, 야, 자, 이거 갑니다. 자, 하차 궁극기 갑니다. 자, 하차 궁극기, 하차공, 하차공 머리통 박치기, 머리통 박치기, 그렇지. 그리고 미니지뢰, 미니지뢰 밟아, 밟아. 아, 야, 야, 데미지 사천, 데미지 사천이네. 아, 잠깐만, 이거 막을 수 있죠? 막을 수 있죠? 오케이. 제발, 제발, 제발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아, 잠깐만. 얘 진짜 무빙한다. 야, 진짜 무빙. 와, 와, 와. 타오르는 불사조, 불사조에서 가겠습니다. 어, 약간 벙, 거, 어, 뭐야, 어려워졌는데. 아, 이거 진 잡자, 진 잡자. 오케이, 진 끊었고요. 너무 좋죠. 이러면은 삼 대 이니까 질 수가 없죠. 지, 지, 지겠다. 그러다가 야, 이거 밀어, 밀어, 밀어. 너클, 너클 못, 못 잡게. 그렇지, 밀어. 너클 못 먹었죠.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야, 저거, 야, 그렇지, 잡아줘, 잡아줘. 어, 잠깐만. 야, 너클, 야, 이거 잡아줘. 야, 이거 너클. 아, 잠깐만. 야, 이거 너클 잃어버렸는데. 아, 잠깐만. 이거 큰일 났네. 잠깐. 야, 이거 보도 나오잖아. 아, 이거 너클 죽었다. 아, 잠깐만. 이러면 머리통 일단 써주고, 뭐, 밀어주고, 그렇지. 박치기까지, 그렇지. 콤보는 잘 들어갔는데 잡아주나. 아이, 아, 잠깐만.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 쌤 막아야, 그, 막아, 막아. 머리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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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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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아, 까비. 아, 이러면은 전 진짜 할 거 다 했거든요. 쌤 일 대일 이겼으면 레전드니까 이거 우리 맨디가 해줘야 돼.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좋아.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오케이, 나이스. 오, 관통샷 좋습니다. 오, 야, 지는 줄 알았네. 아, 자, 천천히, 천천히. 우리 어, 뭉쳐있자. 차라리, 차라리 뭉쳐있자. 그렇지. 아, 근데 뭉치는 게 안 좋은 선택 같은데. 아, 잠깐만. 야, 이게 이렇게 쌤 돌아오면 우리 난리 나거든요. 잠깐, 잠깐, 제발, 제발. 머리통, 머리통. 그렇지. 밀어줄게, 밀어줄게. 오케이, 잡았고요. 머리통 오케이 터졌고. 잠깐, 우리 근데 스파이크 또 잡혔네. 아, 잠깐만. 지뢰 밟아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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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 되나요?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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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안 되나? 안 되나? 네, 딜 넣어줄게, 딜 넣어줄게. 그렇지, 그렇지. 딜 넣어주고. 야, 이거, 이거, 야, 맨디 한 대만, 맨디 한 대만, 맨디 한 대만. 아니, 맨디 한 대만. 아, 잠깐만. 야, 맨디, 어, 잡았다. <laughs> 아, 근데 이번에도 하차 못 썼어. 아, 그래도 어, 여기서 진짜 쌤 일 대일 이긴 거는 레전드. 야, 나 이번에 진짜 잘했다. 할 거 다 했다. 아, 언더독까지. 언더독 점수 개꿀이고요. 와, 근데 요즘에 틱을 어, 쓸만한 맵이 많이 없다 보니까 잘 안 쓰이기도 하고 하이퍼차지 성능이 막 그렇게 월등한 것 같지도 않아요. 얘들아, 얘들아, 아니 얘들아, 이거 한번 밀어주고, 그렇지, 밀어주고, 그렇죠, 잡았죠? 오, 페, 오케이, 잡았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거 또 파이퍼 오지게 쏘러 올 건데, 어, 바이런이 왔네요. 야, 우리 잠깐만, 야, 얘들아, 얘들아, 괜찮아? 야, 야, 오, 팽 그래도 하나 잡고 갔다. 이런 머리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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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통. 아, 머리통을 터트릴 수가 없어. 그래도 잡았고요. 자, 상대방. 근데 이거 잠깐, 야, 이러면 하이퍼차지 또 못 쓰고 끝나는데. 아니, 야, 상대방 피 좀 채워봐. 야, 피 좀 채워봐. 야, 아.
아, 이거 녹아웃에서도 하이퍼차지 채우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핫존으로 가볼게요. 이거 머리통을 한번 써봅시다. 제발 제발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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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 오케이, 박치기 들어간 것 같아. 박치기 들어간 것 같아. 이러면은 뭐 좀 채웠고요. 자, 이거 잡아줄 사람, 이거 잡아줄 사람. 오케이, 행크 행크 야 행크 일로 와봐. 행크 일로 와봐. 잡아주고, 그렇지. 자, 박치기 가자. 박치기 박치기 타라한테 박치기 박치기. 그렇지. 박치기 가지고요. 어, 이번에 그래도 하이퍼차지 좀 훌륭하게 많이 채워졌습니다. 하차 좀만 기다려. 하차 거의 찼다. 야, 이걸 일반 공격으로 하차 채우는 거 진짜 한 세월이네. 잠깐. 야, 짬, 좀만 기다려. 야, 이거 써야 될 것 같아. 이거 야, 너무 아플 것 같아. 오케이. 어, 됐고. 하차 하차 궁극기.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야, 왜 안 죽었냐? 야, 쟤 왜 안 죽었어? 야, 야, 이거를 맞고 안 죽는다고? 하차 박치기를 맞고. 자, 머리통에 박치기 하면 들어가야지. 그래도 그게 나오겠다. 머리통 박치기. 그렇지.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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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그렇지. 박치기 들어가면 하이퍼차지 찾고 하이퍼차지 하이퍼차지 가자. 틱한테 박치기 박치기. 그렇지. 잡아주고. 저 지뢰 데미지 사천인데 아무도 안 밟아주고요. 이거 졌는데? 아니 아니 잠깐만. 박치 박치 자, 아니. <laughs> 아, 그래도 하이퍼차지 두 번이나 썼어 여러분들. 아무튼 제가 오늘 틱 하이퍼차지 뽑아서 사용을 해봤는데, 아, 이거 잘못 뽑은 것 같아. 아, 신규 하이퍼차지들 중에 하필이면 요게 나오냐? 지금 틱을 하이퍼차지까지 쓸만한 맵이 별로 없거든요? 아니, 맵 자체는 틱 쓰기 나쁘지 않은 것들이 좀 있는데 하이퍼차지가 너무 안 차는 이슈 때문에 사실 하차가 있으나 없으나 상관이 없는 정도다. 아, 그래서 오늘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틱 하이퍼차지가 너무 별로였기 때문에 요거는 좀 버프가 돼야 돼요. 제가 별로라고 하면 다 버프 되거든요. 굳이 무리해서 틱 하이퍼차지를 막 코인이나 보석 주고 구매하시지는 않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홀바.